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구독자님들께 큰절, 그랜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하이! 허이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그랜절, 큰절보다 더 의미 있는 그랜절을 올렸습니다.
입금. 자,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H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가고 이십이 년이 왔습니다. 새해 일월 일일 날 여러분과 함께 영상을 만들어 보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쿠팡이츠 리워드 시스템, 이제 어제 공지가 됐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이츠 작년 오월 달부터 생겨서 일 년 동안의 변천사도 한번 알아보고 이번에 변경사항도 또 발생을 했는데 어떤 뒤통수를 쳤는지 한번 함께 알아보시죠. 자, 이제 목차는 첫 번째 리워드 변천사를 한번 쭉 살펴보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일월 리워드 변경사항, 그리고 정산 방법 및 정리. 정산 방법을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속 있더라고요. 당연히 생각해보면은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속 있으니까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워드 변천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료를 많이 모아놔서 한번 그 자료를 쭉 한번 훑어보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유월달. 자, 오월달에 문자가 와서 리워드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저희는 유월달부터 시작해서 칠월달에 적용되는 줄 알았는데 문자가 온 오월달부터 벌써 그때 조건을 가지고 유월달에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그 나중에 알았죠. 처음엔 이렇게 레전드, 에픽, 마스터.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laughs> 롤 생각을 했었죠. 롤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됐고요. 이백 건 하면 마스터, 그 다음에 에픽 하면 삼백 건, 그 다음에 레전드 하면 오백 건 이렇게 했고 피크 참여 완료율 이렇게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칠월달이 되니까 변경이 됐어요. 뭐가 변경이 됐냐? 이십 건, 이십팔 회, 삼십육 회였는데 사십오, 사십오 회, 오십 건으로 피크 참여를 조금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욱더 난해하게 조건을 강화시킨 거죠. 처음에 딱 때렸더니만 아마 쿠팡이 돈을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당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확 줄이지 않았나. 뇌피셜을 한번 굴려봅니다. 칠월 달부터 또 특이사항이 뭐냐면 오토바이 자동차는 하-, 가능하고 도보 자전거를 빼버렸습니다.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한 달 하고 나니까 진짜 아까 말했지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빼버린 거죠. 어쩔 수 없는, 에휴, 뭐 그러겠죠. 팔월 달이 됐습니다. 육, 칠, 팔, 레전드, 에픽 이렇게 똑같았는데 뭐가 변했냐? 사람들이 이제 리워드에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아, 리워드 못했다, 아쉽다, 리워드 하고 싶은데 리워드 하면 돈 많이 번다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팔월 달만 하더라도 저희 제 옆에서 이제 에픽 정도 했던 친구가 오토바이로 배달해서 오백 이상, 예, 벌었었거든요. 아, 참 좋았었죠. 그때만 해도 서로 리워드 하려고 난리였고 좋다고 그냥 난리였죠 그냥.
자, 이제 구월 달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뭐냐? 서울, 경기, 인천 지역만 됐습니다. 팔월 달에 열심히 해가지고 에픽에서 레전드로 찍었던 친구들은 대전만 하더라도 모두 다 날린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돼서 이제 광분이 일어나게 되죠. 구월 달부터 new reward라고 해서 세부 조정사항이 생긴 겁니다. 아까 이제 에픽, 레전드, 마스터 뭐 그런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로 해서 금액도 조정하고 배달 건수도 조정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제가 이거 만들었는데 어, 이쪽으로 살짝 해야겠네요. 일 레벨이 마스터, 이, 삼 레벨이 에픽, 사, 오 레벨이 레전드랑 비슷한데 거의 다 보시면 마이너스 된 금액이 많습니다. 오토바이는 조금 조금씩 플러스 되는데 여기 살짝 줄었네요. 이렇게 차는 이제 줄이는 거죠. 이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다른 운송수단을 또 줄이고 오토바이를 좀 위로, 오토바이를 좀 우대한다. 그런 느낌이 되는 거겠죠. 건수도 이제 조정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백 건에서가 아니라 이제 삼백 건, 사백 건, 오백 건, 육백 건, 칠백 건으로 조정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이제 시월 리워드가 됐습니다. 시월 리워드. 사람들이 또 헷갈리기 시작해서 대놓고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지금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리워드 조건을 해서 레벨이 되면 이수를 해야지 다음 달에 보정을 받-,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달에 열심히 배달한 건수로 구월 달에 선정이 되면 구월 달에 열심히 레벨을 기준을 충족시켜서 시월 달에 받는 시스템. 팔월 달 건수로 구월 달에 선정이 되고 구월 달에 노력을 해서 시월 달에 받는 그런 한 두 달 동안의 노력이 있어야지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된 거죠. 한 달만 해도 되는 시스템은 옛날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사람들이 헷갈려서 착오를 일으키게 된 거죠. 자, 뭐 배달 건수는 삼, 사, 오, 육, 칠백 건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변경된 거 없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이 일 꼼수 이걸로 또 이제 한번 난리가 났었습니다. 카페에서. 자, 십일월이 됐습니다. 똑같이 됐고요. 삼백 건 건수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변경된 게 뭐냐? 오토바이는 육천 원, 육천백 원, 육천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 육, 육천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 똑같은데 자동차는 오칠, 오팔, 오구에서 이렇게 해서 줄었습니다. 오토바이는 유지가 되고 자동차는 다운이 됐죠.
쿠팡 개새끼야.
십이월이 됐습니다. 십이월 달엔 변경사항이 없습니다. 쿠팡 시스템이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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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지고 쿠팡의 이익을 생각하게 바뀌게 된 거죠. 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리워드 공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는 또 뒤통수를 때렸다고 말하고 싶은데 한번 보시죠. 자, 일월 리워드입니다. 똑같이 서울, 경기, 인천 배달 파트너님 똑같습니다. 어, 스타벅스 쿠폰도 주고 빅맥 쿠폰도 줍니다. 지금까지는 커피 쿠폰만 줬는데 이제부터는 햄버거도 주는 거예요. 사실 예전에 줬었는데 사라졌다가 다시 부활한 겁니다. 똑같이 레벨이 돼야지, 유지해야지 다음 달에 받는, 두 달에 걸쳐서 유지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한 번 되면 계속 유지를 해야지 랩다하면 돈을 못 받는다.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건수 삼, 사, 오, 육, 칠, 뭐 일, 이, 삼, 사, 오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가 뭐냐? 참, 서울과 경기도, 인천을 나눠버렸습니다. 야, 어떻게 이런 꼼수를 하냐?
서울은 유지, 경기도는 다운, 지방은 나가리를 쳐버렸습니다. 야, 금액이 완전 달라졌어요. 경기도 인천 지역은 다운을 시킨 겁니다. 이제 이삼백 원씩 다 다운시켰어요. 이렇게 된 겁니다. 야, 참 가관이 다니네.
어이가 없네.
뭐 쿠폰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있던 거 없앴다가 다시 또 생겼다는 거. 뭐 좋아진 건 좋아진 거죠. 전월 대비해서. 달성률, 리워드 피크 참여 똑같습니다. 뭐 그대로 이수하시면 되고요. 여기 서울, 뭐 경기, 인천 나눠진 거, 예를 든 거 살짝 변경됐다는 거. 자, 리워드 타임, 운송수단, 뭐 선정 기준 똑같고요. 아직도 자전거 도보는 안됩니다. 점점 혜택이 줄어들고 있죠. 정산 금액도 똑같고요. 뒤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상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 오토바이 렌탈 프로모션 하시는 분들은 안됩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일오구구에 구팔이칠로 전용 상담 씨에스센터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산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신규 유저들이 들어와서 그런지 계속 헷갈리시는 분이 계시는지 몰라도 계속 물어보는 분이 생겨요. 와, 이거 신기합니다. 어플의 정산 금액은 그대로 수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헷갈리게 계산하지 마시고 어플에 써있는 금액은 다 받습니다. 단 차이가 있는 건 산재, 고용, 그 다음 삼 점 삼 퍼센트 원천 징수가 빠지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건 리워드에서 건들지 않습니다. 리워드는 월 합산 기준으로 해서 다음 달 이십 일 전후에 입금이 되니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써있는 건 그대로 받습니다. 단건 하나하나 금액 계산하는 건 절대 안 되고요. 월 건수의 금액을 계산하는 게 리워드 보전 프로그램입니다. 조건 아까도 계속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십이월에 배달 건수 삼백 건 이상을 했으면 일 레벨이 되겠죠. 일월 달에 리워드 선정이 됩니다. 일월 달에 조건 일 레벨 달성률, 그 다음 피크 참여, 그 다음에 건수 삼백 건 이상, 뭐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피크 참여도 뭐 삼, 사십 이상 다 하면 유지를 되면 그 보전 금액을 정산받는 겁니다. 이게 연결, 연결, 연결돼야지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예를 한번 들어서 서울 자동차 일 레벨 기준은 오천이백 원입니다. 건당. 근데 삼백에서 삼백구십구 건을 이수해야지 유지가 되는 거죠. 뭐 달성률 이거는 빼겠습니다. 삼백오십 건 해서 월소득이 백칠십오만 원 벌었다. 근데 삼백오십 건에서 일 레벨 기준 오천이백 원을 곱하게 되면은 백팔십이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칠만 원이 비게 되죠. 그러면 칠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는 게 리워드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백칠십오만 원이 아니라 백팔십오만 원이 되면 삼만 원이 오버가 된 거죠. 그러면 당연히 추가 지급은 없습니다. 뭐 내려간 것만 보전하지 더 위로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좋은 날 비 많이 오고 눈 많이 올 때 단가 좋을 때는 리워드 그냥 날려버리고 그냥 배달하는 게 낫다는 게 일반적인 여론이죠.
자, 이제 결론은 뭐냐? 하향 평준화된 리워드 시스템. 다 아실 겁니다. 점점 안 좋아지고 처음엔 다 동일하게 베타 서비스로 리워드 진행했을 때는 그냥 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 도보 빼버리고, 그 다음에 지방 빼버리고, 그 다음에 서울이랑 경기 인천 나눠버리고 단가 조절하고 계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리워드는 쿠팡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없앨래야 없앨 수도 없는 것처럼 돼버리는 것 같아요. 보전을 해준다라는 좋은 프레임을 씌워야 돼서 서울 경기는 어떻게든 끌고 가야 되니까 거기에서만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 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냥 다른 거 하고, 혹시 계속 이렇게 뭐 꾸준하게 계속 유지하시는 분들은 뭐 한다고 나쁜 건 아니죠. 근데 뭐 유지하냐 못 유지하냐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쭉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첫 번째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어떤 영상을 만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일단은 계획한 게 있습니다. 기존에 해왔던 여러 가지 컨텐츠 중에서 행사, 일상, 여행 뭐 그런 거는 조금 줄이고 하긴 하겠지만 재테크, 부업, 뭐 투자, 뭐 여러 가지 뭐 청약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더 많이 비중을 늘려가지고 저의 이제 채널의 특징을 좀 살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인생은 항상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 일단 한번 쭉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성장하는 프리랜서 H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리랜서 H였습니다. Thank you!